오래간만이야. 한 달 만인가? 모르겠고. 머리가 이게 머리를 감은 게 아니고 땀이야. 점심을 좀 늦게 먹었어. 요리를 하다가 밥 먹으니까 땀이 좀 나더라고. <laughs> 자, 연애, 관계, 부부 관계. 내 말을 진지하게 잘 들어봐. 너희들에게는 꿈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잘 들어봐. 생각을 하면서 부부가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근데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살려면 그 남자와 여자의 근원적인 것을 해소해 줘야 돼. 그 남자와 여자의, 그러니까 연애 관계에서도 이걸 적용해 보면 원더풀이지만 연애 관계에서는 좀 힘들 수 있지만 아무튼 부부관계에서 남녀의 근원적인 것을 싹 해결을 해줘 버리면, 물론 한 방에 해줄 수는 없어. 왜 그게 한 방에 해줄 수 없냐면 그게 미치어 버릴 수도 있거든, 본인 자신이. 자, 아내가, 자, 남편이 아내를 대할 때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해줄까? 그게 남자의 관점이 아니라 아내의 관점에서, 물론 아내는 여자이면서도 또한 그 고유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그 아내가 원하는 게 있단 말이야. 기뻐하는 게, 즐거워하는 게 있어. 그걸 계속 고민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고민한다고 돈이 나오나 뭐가 나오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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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 꼰대들, 내가 알아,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런데 그걸 해내야 돼.
그걸 해내려고 하기 싫은 그 짓거리를 해야 돼. 네 할애비, 네 애비가 하던 그 짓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 즐겁게. 네 기준, 가령 우리 와이프는 꽃을 싫어해. 꽃. 이런 꽃다발을 내 입장에서는 여자 꽃 좋아하지 후후후후 하면 우리 아내를 바로 집어 던져버려. 왜 이런 데 돈 쓰냐고. 그러면 기분 나빠할 게 아니야. 그 기분 나빠할 게 아니라 여자이면서 고유한 인격적인 그 고유한 존재, 그 여자가 기뻐하는 게 있어. 우리 아내 같은 경우는 설거지 해주고 거실 청소해주고 같이 좀 시간 보내주고 만났을 때 포옹해주고 볼에 뽀뽀해주고 입에 뽀뽀해주고 그런 걸 원해. 근데 그걸 원하는데, 잘 들어봐. 그걸 원하는데 어떤 날은 뽀뽀해주면 좋아하지만 어떤 날은 아, 좀 비켜, 더워. 그러면 또 남자인 나는 기분 나쁘겠지. 아니, 그게 기분 나빠할 게 아니고 좀 우리 아내는 자신이 좀 안 바쁠 때 막 애 돌보고 밥하는데 그러다가 뽀뽀하면 우리 아내는 싫어해. 그러니까 어떤 여자는 그렇게 아내가 설거지를 하고 밥을 하고 애를 돌본다고 할 때 뽀뽀해주고 안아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 아내는 그걸 싫어해. 싫어해. 왜? 그 고유한 인격체는 그걸 싫어해. 좀 여유 있고 조금 프리할 때 이렇게 뽀뽀해주고 이렇게 그걸 좋아해. 그걸 해야 돼. 근데 이 남자는 내가 용기 내서 뽀뽀해주는데 뭐? 싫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말을 들어. 형의 말을 들어. 알았지? 들어, 들어, 들어. 내 말만 들으면 돼. 잘 들어. 자, 그러면 남자는 여자의, 그러니까 아내가, 애인이 그 여친이 기뻐하는 게 뭘까? 그걸 고민을 많이. 자, 그러면 아내는 뭘 해야 되냐? 자, 이것도 참 어려운 건데, 순종적이게. 이게 무슨 엿 같은 소리냐고. 아, 근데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순종은 지랄 순종이에요. 확 그냥, 말 안 들으면 혼나고 혼내고, 씨.
내 말 안 듣고 기분 더럽게 하면 갖다 버려야죠. 아니 그래 알아 알아. 무슨 맛, 내가 무슨 너희들 마음 다 알아. 근데 순종적, 이 순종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게, 우리 아내가 내하고 무슨 뭐 어떤 식탁을 산다든지 냉장고를 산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뭐 애 교육 문제 뭐 이게 소소하게 이렇게 좀 의견을 주고받아. 어떻게 할까 여보, 어떻게 할까. 아, 난 그건 아니라 안 본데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주고받아. 그럼 결국 남편이 내 말을 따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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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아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알아. 근데 그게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남편이 굉장히 나를 남자로 남편으로 인정해주네. 아유 참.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욕을 들어먹어도 집에서 아내가 좀 내 말을 좀 이렇게 똑똑한 내가 아닌 내 말을 뜻을 따라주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그 멍청이도 좀 이게 생각이 돌아가. 근데 허구한 날 남편한테 이 새끼야, 이 멍청한 놈아, 네가 뭐냐, 네가 뭐냐 이러면 그거 안 돼. 답이 없어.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해. 남편은 아내가 뭘 기뻐할까, 이건 내 생각이 아니라 그 여자 고유한 인격체가 뭘 좋아하나 뭘 기뻐하나 거기에 집중을 많이 하고, 아내는 남편의 말을 좀 순종을, 그러니까 가령가령 말도 안 되는 미친 소리를 남편이 요구하면 아 그건 아니겠지. 그러나 큰 하자가 없는 어떤 그런 거는 그냥 하자는 대로 순종을 해주면 남편은 그걸 가지고 아 지가 남편이자 이 가장이자 내가 그 남자구나, 그것을 느끼게 돼. 그러면 이 남자가 남자의 원래 본연의 기능이, 야성이, 의지가 정열이 타오게 돼. 여자도 남자가 남편이 그렇게 기뻐하는 걸 계속 해주면 여자가 아무리 무식하고 교양 없는 여자라도 여자 본연의 그 기능이 작동해가지고 좀 교양적이고 사랑스럽고 이렇게 바뀌어. 아니 무슨 소리인지 알아. 너희들은 이 말을 들어봤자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이 형의 오빠의 말을 잘 들어. 이렇게 하면 안 싸우고 행복해. 왜냐? 근데 왜 이게 힘드냐면 인간 본성이 이렇게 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역겹고 짜증나거든. 왜? 인간은 자기가 원래 하던 것을 바꾸려고 하면 이게 미쳐버려. 왜? 이게 인간 자체가 굉장히 더러운 본성을 가지고 있거든. 인간이 더러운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편한 방식 외에 뭔가를 다른 걸 하려고 하면 속이 굉장히 뒤틀려. 근데 이걸 이겨내려고 열심을 하는 사람은 미래가 있고 같이 연애하고 결혼생활 하는 것이 재미있고 즐거워져. 그러면 자식을 키워도 자식은 그냥 자라나게 돼 있어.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연애 결혼생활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한 모질하고 형편없는 우리 인간이 좀 인간다워지는 과정의 길을 갈 뿐이야. 이 연애도 결혼생활도. 왜? 본성에 거슬리는 그것을 견뎌내면서 해나가는데 그걸 이겨내면 아, 이제 보여. 아, 힘으로, 주둥이로, 돈으로, 성형수술로 상대의 마음을 각 끌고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했던 이런 것들만 잘 먹힌다면 끝나는 거지. 알겠어? 연애글 소설, 연애소설 백날 첫날 필요 없어. 내가 했던 말을 잘 틈틈이 생각을 해봐. 알았지? 자, 개인 상담 필요한 사람, 깊은 쌍정, 상처, 썩은 자존감, 우울증, 공 같은 놈들, 분노조절장애, 연애고자, 부부관계 개판, 특별한 중독, 외도, 나르시시즘, 사회부적응, 기타 각종 골치 아픈 자들은 영상 하단은 블로그 신청해서 상담 신청해 6개월 정도, 아무리 센 것도 한 1년 동안 나하고 집중해서 하면 대부분 다 고쳐져. 치료의 핵심은 너희들의 의지야. 알았지? 혼자서 주문 내고 염불 외우고 한다고 해서 바뀌어지는 게 아니야. 자, 고마자.